사랑과 은혜, 능력으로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번 달의 마지막 금요일 아침, 여기까지 인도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바쁘고 분주했던 날들 속에서도 한결같이 함께 하신 주님을 기억하며 삶의 매 순간이 결코 우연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한 달 동안 겪은 모든 일과 만남이 주님 안에서 의미 있는 여정이었음을 믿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지켜주시고 지치지 않도록 힘을 불어 넣어주시며 붙드신 은혜를 기억합니다. 무엇을 다 이루었는가 보다 주님과 함께 걸었다는 사실로 만족하게 하시고, 아직 남아있는 숙제 같은 일들 앞에서도 포기보다 소망을 선택하게 하소서. 마음에 남아있는 미련이나 아쉬움은 온전히 주님께 맡기게 하시고, 다가올 새로운 날들을 향해 신선한 믿음과 설렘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한 달이 끝난다고 해서 은혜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음 달도 주님의 계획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감사로 채우게 하시고, 삶의 속도를 잠시 늦추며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소서. 함께 수고하며 애쓴 모든 손길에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않게 하시고, 따뜻한 격려와 위로로 거룩한 동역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